Summer beauty care! 다가오는 여름을 대비해서 beauty care에 관심이 많은 것 같은데요. 여름엔 자외선 지수가 높아서 특히 관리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시즌인 것 같아요.
티파니 씨는 뭐 여름에 따로 신경 쓰는 beauty care가 있나요?
많죠. 저는 네, 뷰티파니이기 때문에 <laughs> 계절마다 다 다른 노하우가 있는데 이 해시태그는 이미 제가 이긴 것 같아서 기분도 좋고 기분 좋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많아요? 왜요?
철우 씨가 뷰티 철우는 아니잖아요. 저는 아무래도 여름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옷 레이어링 하는 것처럼 자외선 차단제도 선블록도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바르게 되는데요. 보통 높은 거를 한 번에 바르는 것보다 낮은 거를 자주자주 발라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고 피부에도 좀 덜 무리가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요즘에는 선블록도 되게 다양한 종류로 나오기 때문에 뭐 처음에는 그냥 로션 바르고 그 뒤에는 크림 타입 바르고 오일 타입 바르고 그리고 몇 시간이 쭉 지나다 보면 이제 다시 바르기 귀찮고 아니면 좀 텍스처가 달라지잖아요. 그러면 스프레이용으로 다시 다 뿌려요.
네.
그러면 확실히 좀 피부에 햇빛 많이 쏘면 아까 전에 측정했던 것처럼 바깥에만 좀 노화가 오잖아요.
그래서 하얘신 거구나.
그래서 네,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여름에는 선블록도 레이어링 하세요. 철우 씨는 팁 있나요?
얼른 해시태그를 한번 보도록 하죠.
오, 태닝! 철우 씨와 정말 어울리는 뷰티 해시태그인데요?
뷰티 철우니까요.
어떻게 보면 여름이 네일의 계절이라고 할 수도 있는 것 같아요.
그럼 오늘 하고 오신 네일은?
아, 오늘은 제가 촬영 때문에 다른 거를 했지만 어떻게 보면 제 발은 또 여름에 맞게 클리어 크리스탈을 좀 시원하게, 사실 이런 슈즈 안 신고 뛰어놀 때 이런 선명한 컬러가 되게 예쁘거든요.
네. 아.
근데 이런 컬러 하나만 하면 좀 더워 보일 수도 있으니까 시원하게 뭔가 아이스로 덮인 것 같은 얼음을 뿌려놓은 듯한 그런 클리어 크리스탈로 제가 좀 꾸며봤는데요. 저희 SNS 검색해서만 봐도 정말 다양한 서머 네일들이 올라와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뷰티파니의 올해 서머 네일 트렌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2015년 여름을 강타하고 있는 네일 트렌드. 첫 번째는 공간 네일. 손톱 중심에 의도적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여백을 만들어주는 디자인이고요. 두 번째는 라인 네일. 광택감 있는 젤 네일 위에 라인을 그어주면 세련되면서도 고급스러운 네일이 완성! 세 번째는 시스루 네일. 마치 네일 케어를 하다만 듯한 연출법으로 손톱 아래 부분에 반원을 그려주고 손톱 끝과 중간에 얇게 라인을 그리면 끝!
네, 요즘에 셀프 네일 하시는 분들이 정말 점점 더 많아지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손톱 위에 다양한 무늬를 넣고 싶을 때 가끔 이렇게 페인팅으로 할 때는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이런 water decal이 쉽게 예쁘게 좀 디테일하게 완성할 수 있는 그런 네일 팁인 것 같은데요.
음.
이런 시원한 turquoise나 hot pink 컬러에 이번 여름에 진짜 hot pink 많이 바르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선택권이 있었다면 지금 이런 turquoise blue를 추천해주고 싶어요.
음. 음.
이런 약간 푸른 계열의 핑크색 립스틱 마크를 하면 좀 여름스럽고 아이스크림스러운 그런 시원한 느낌?